이승기도 신곡을 들고 오더니 현아까지 신곡을 들고 왔다. 정신 나간 것들이 왜 자꾸 여기서 신곡 홍보를 하는 거야? 여기 랭카가 아니라 코믹이다.
말투와 행동을 꾸민 듯 안 꾸며야 해.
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
사람들 관심에 시크하게 무심해야 해.
또 먹으면 배탈나. 배탈 나면 똥지려.
Money, honey, I'm so greedy.
너 이거 뭔 뜻인지 모르지?
그래 그래 그래.
그래?
Give me that, give me that, I'm not pretty.
방금 이 사람 누구야?
그래 나나나.
너야?
나도 내 기분 못 맞춰 랩이었어.
인간이 랩이었어.
그래 나도 나도 상관없어 like 살모사.
살모사는 까치 살모사가 아가리에 독이 많습니다.
나
굴피스 자두맛.
I'm not
No cool, I'm sorry. 굴하지 못해 미안해.
나 뻔해.
송해 보송해 물회
뻔해. 뻔해. 뻔해.
시원해.
네가 번쩍해.
김광규 황태 신신의
내 정신 상태 맨 심한데 사회적 거리도 새벽이 너무 좋아.
이 미터 이 시간에 어디 나가 있을까? 지금 던집니까?
That's the way I like it.
I'm fine, thank you.
Money, honey, I'm so greedy.
오늘 회식콜?
그래 그래 그래.
오 진짜?
Give me that, give me that, I'm not pretty.
회식비는 누가 쏠래?
그래 나나나.
어, 니가?
내 기분 못 맞춰 랩이었어. 그래 나보다 독한 건 없어 like 살모사.
I am a good boy.
Cool.
나나나 아모르 파티 붐바야.
뻔해.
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거부가 없으면 못 마신다고.
뻔해. 뻔해.
현아가 났습니다. 댄스를 안 볼 수 없죠. 댄스 타임.
Yeah, 나는 내가 예쁜데 나도 예쁜데 내가 예쁜데 yeah,
박승대 무릎 안에 발목 안에 투애니원 이영대 서브해 리시브해.
내가 예쁜데 나를 예뻐해. 나를 예뻐해. I'm not cool.
코믹의 이분이 찾아오실 줄 몰랐습니다. 독특한 voice로 수많은 사람들을 패러디하게 만든 현아 현아 주현아 아저씨. 장난입니다. 이들이 정말 잘 어울려서 가요계 유명 인고 커플로 불리죠. 홍서범 조박경. 귀한 분 모셔놓고 짓궂었습니다. 진짜 소개하겠습니다. 대왕세계 끝판왕 대한민국 대표 섹시 아이콘 박진영.
쿵쿵거리는 나의 지금이.
이걸로 픽스시켜.